안녕하세요. 친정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 저희 집안은 그야말로 폭풍이 휘몰아치고 갔습니다. 우선 제가 알고 있던 세상이 모두 무너진 것 같아서 너무 충격이 컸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내용을 다른 분들께도 알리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30 중후반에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여자입니다. 30 초반에 결혼을 했다 보니 당연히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진 않았고 그래도 같은 지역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자주 왕래를 하며 지냈죠. 자주 못 봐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만났으니까 다른 기혼의 여성분들보다는 자주 친정집에 가지 않았나 싶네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그다지 사이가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제가 학창시절에도 몇 번이나 이혼을 한다고 자주 이야기를 하곤 했으니까요. 너희 아빠랑 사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니? 밤에 코는 또 얼마나 고는지 정말 옆에서 같이 자는 게 고역이다. 그래서 지금은 아빠랑 각방 쓰고 있지 않아? 그래도 그렇게 시끄러운가? 아유, 몰라. 그 집에만 있으면 어디에 있어도 코 고는 소리가 다 들리는 것 같아. 그리고 알지? 그 인간 몸에서 나는 냄새. 너는 나가서 사니까 좋겠다. 나도 내 인생 좀 즐기면서 살아보고 싶다. 엄마만큼 자유로운 사람이 또 어딨어? 엄마 지금도 골프에 볼링에 독서 모임까지 다니고 있잖아. 그리고 엄마가 그렇게 여유 있게 지내는 것도 전부 아빠가 힘들게 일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리고 아빠가 페인트 공인데 냄새가 어떻게 안 날 수 있어? 그냥 그러려니 살아. 결국 곁에 남는 건 가족밖에 없다잖아. 저희 친정엄마는 철이 좀 없는 편이세요. 친정아빠가 외벌이로 외동딸인 저를 키우셨는데 그동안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친정엄마는 늘 본인 생활을 하느라 바쁘셨죠. 그럼에도 친정아빠가 경제적인 부분이나 아직 어렸던 제가 저녁에 혼자 있는 게 걱정이 되어 친정엄마에게 저녁에 다니는 모임을 정리하고 집에 있어 달라고 했다가 친정엄마가 이혼을 해달라고 아주 난리를 쳤었죠. 그때도 제가 혼자 집에 있는 게 괜찮다고 악을 써서 말리는 바람에 부모님은 이혼을 하지 않으셨어요. 사실 그 이후로도 친정엄마는 입버릇처럼 이혼하자는 말을 하고 살았지만 친정아빠는 제가 결혼을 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면서 절대로 이혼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결혼을 하고 난 이후부터는 친정집에 가더라도 싸우거나 극단적인 모습이 없어서 잘 지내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친정엄마에게 한 통의 전화가 왔고 그 모습이 저에게만 보여주는 평화로운 모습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나는 정말로 네 아빠랑 못 살겠다. 그러니까 제발 이혼 좀 해주라고 네가 말해. 내 말은 안 들어도 딸 말이라면 끔찍하게 생각하는 양반이잖니.
이만큼 같이 살았으면 서로 맞춰서 살 법도 한데 엄마는 왜 매번 그렇게 이혼하려고 난리야? 이번엔 또 무슨 일인데? 너희 아빠가 이제 나를 마치 바람난 여자 취급을 하는데 내가 어떻게 버티고 살겠어? 어제는 내 휴대폰을 뺏어서 훔쳐보려고 하질 않나? 내가 나가기만 하려고 하면 어딜 가냐고 꼬치꼬치 캐묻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야. 내가 쓰는 돈을 아까워하기 시작했다니까. 남자가 여자한테 지갑 닫으면 마음 떠난 거 너도 알지? 이 인간도 이제 나한테 마음도 없으면서 그저 나를 올가매는 거야. 내가 이런 대우를 당하고 어떻게 살아? 내가 이러려고 30년 넘게 이 집에 붙어 있었나 싶다. 이번에는 정말 이혼할 거야. 아빠가 갑자기 그랬다고? 엄마가 뭐 잘못한 거 아니고? 허, 너도 또 이러네. 진짜 자식놈 다 소용없어. 끊어. 친정엄마는 그렇게 말을 하고 제 전화를 받지도 않았어요. 갑자기 심하게 화를 내는 모습을 보고 제가 그렇게 잘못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예민할까 하는 생각만 하고 있었죠. 그리고 어렸을 적부터 친정아빠가 친정엄마의 휴대폰을 훔쳐보는 모습은 저도 본 적이 없어서 이상하게 느껴지긴 했어요. 경제적으로 힘이 들었을 때 종종 생활비를 줄이고 한 적이 있었으니까 다른 건 그러려니 생각했던 것 같고요. 저는 결국 그 다음날 친정아빠를 만나서 오랜만에 둘이 데이트도 할 겸 부모님의 싸움의 중재자 역할을 할 겸 만나게 되었어요. 아빠, 요즘 집에 별일 없어? 별일은 무슨, 집에는 아무 일 없어. 그런 것보다 너는? 네가 아무 일 없이 잘 지내는 게 더 중요하지. 이서방 알잖아. 전혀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어. 사실은 어제 엄마가 전화가 왔더라고. 아빠가 요즘 의처증 걸린 사람처럼 휴대폰도 보려고 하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게 해서 답답하다고 하면서 아빠가 그랬다는 게 믿기지도 않고 혹시 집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 싶어서. 아유, 부모가 돼서 딸 걱정이나 끼치고 있네. 별일은 무슨, 네 엄마 또 이혼병 도진 거야. 요즘에 그 사교 댄스인가 뭔가 그거 다니고부터 집에도 늦게 들어오고 정신없이 지내는 것 같아서 걱정되는 마음에 누구랑 그렇게 연락을 하냐고 휴대폰 한번 보여달라고 했더니 또 펄쩍 뛰면서 의처증 있냐고 이혼하자고 하지 뭐냐. 나 참나. 왜 그렇게 이혼을 못해서 안달인지 모르겠다. 근데 아빠는 왜 그렇게 엄마랑 이혼을 안 해주는 거야? 이제 나도 결혼했고 두 분 다 각자 편하게 살면 되잖아. 결혼했다고 끝이 아니야. 살다 보면 엄마가 필요한 순간이 있고 아빠가 필요한 순간이 있고 또 형제가 필요한 순간이 있어. 너한테 형제는 못 만들어줬지만 하나 있는 엄마만큼은 지켜줘야지.
저희 지역에 사교댄스 학원이 그리 많지 않은데 그 중에서도 친정엄마는 저희 집 보험을 옛날부터 관리해준 보험 아저씨가 운영하는 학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친정아빠가 별일 아니라고 해서 저도 작은 해프닝이라고 생각했어요. 저희 친정아빠는 당뇨 합병증으로 피부가 괴사되어 발가락을 몇 개 절단을 했어요. 그래서 그날 백반집에서도 챙겨간 현미밥으로 밥을 챙겨 먹었고 가볍게 드라이브를 하고 집으로 돌아갔죠. 그리고 몇 달이 지나서 친정아빠가 기침을 너무 자주 했고 친정엄마에게 데리고 병원이라도 같이 가라고 했는데 바쁘다며 아픈 친정아빠를 혼자 두기 일쑤여서 결국 제가 모시고 병원에 가게 되었어요. 병원에서는 몇 개의 검사를 하더니 갑자기 CT를 찍어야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지만 친정아빠는 별일 없을 거라며 저를 다독여줬습니다. CT 결과를 보고 저희 친정아빠가 급성 폐암 4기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저는 그 자리에서 친정아빠를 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저희 아빠 얼마 전 엑스레이 찍었을 때도 아무런 이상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폐암이라뇨? 아, 폐가 원래 심장에 가려져 있기도 해서 엑스레이상으로 폐암을 확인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발견되는 분들이 말기인 분들이 많고 초기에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운이 좋으신 편이에요. 더군다나 아버님께서는 당뇨도 있으신 데다 급성으로 진행되고 있어서 치료가 시급해 보입니다. 의사의 말을 들으니 다리에 힘이 풀린다는 말이 딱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이 소식을 알렸더니 곧장 병원으로 왔어요. 친정엄마는 치료를 당연히 해야 하지 않겠냐고 하며 친정아빠와 함께 집으로 갔고 치료를 시작 후 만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친정아빠의 장례식을 마치고 며칠 뒤 저는 혼자 지내실 친정엄마가 걱정이 되어 집으로 가게 되었는데 문 밖에서부터 흥겨운 노랫소리가 들리고 있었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조용히 문을 열어서 보니 친정엄마와 한 남자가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춤판을 벌리고 있었어요. 제가 들어온 것조차 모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저기요, 누구신데 남의 집에서 이러고 있으세요? 제가 큰 소리를 내자 남자는 얼굴을 가린 채 불이 나게 저를 밀쳐내고 밖으로 나가버렸고 친정엄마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음악을 끄고 소파에 앉아서는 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그 모습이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사람이 맞는지 의심스러워서 한참을 멍하니 친정엄마를 보다가 집을 둘러봤더니 저와 친정아빠의 흔적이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벽면에 걸려있던 가족사진, 식탁에 올려져 있던 담배와 제가 여행을 가서 사준 라이터, 그리고 안방에 있던 친정아빠의 옷과 짐들까지 모두요.
단 며칠 사이에 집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정리를 할 수 있는지 허탈하게 바닥에 주저앉아서 친정엄마를 노려보고 있으니 저에게 뭘 대수롭게 그러냐는 듯이 말을 하더군요. 왜? 괜히 물건만 보면 더 생각나니까 내가 빨리 정리 좀 했어. 그게 그렇게 놀랄 일이야? 하, 엄마, 지금 제정신이야? 아빠 물건은 싹 치워버리고 집에 다른 남자를 불러들여서 춤을 추고 있어? 엄마는 아빠가 죽은 게 슬프지도 않아? 허전하지도 않아? 너는 꼭 마치 내가 나쁜 사람처럼 말을 하더라. 내가 네 아빠한테 뭘 그렇게 못해줬니? 아침 꼭 먹는 양반이라 내가 아침 차려줬지. 아프다고 해서 병원 매번 데리고 가줬지. 너 결혼할 때까지 결혼관계도 유지해줬지. 내가 그렇게 잘못했어? 나 네 아빠 좋아서 만났지만 자유롭고 싶어서 혼자 지내고 싶었어. 근데 네 아빠가 그걸 허락해줬니? 내가 일 안 하고 돈 없다고 무시하는 것처럼 매번 이혼할 거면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고 나가라는데. 참나, 나한테 주기 아까웠던 거야. 이 집이랑 재산들이. 그런데 지금 봐라. 이 집 누구 거냐? 이제 내 거야. 그리고 네 아빠 재산도 다 내 거야. 물론 네 몫이 없진 않겠지만 나는 이제 이걸로 내 인생 즐기며 살 거야. 그리고 나도 슬퍼. 슬프니까 좋아하는 취미생활하며 이겨내는 거잖아. 아까 저 사람 내 댄스 파트너다. 너도 네 아빠도 남자랑 같이 춤도 춘다고 무슨 바람난 여자 취급을 하는데 그거 내 파트너랑 나한테 엄청 신뢰야. 허! 아빠가 어떻게 엄마 같은 사람을 데리고 30년 넘도록 살았는지 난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엄마는 제정신이 아니야. 그렇게 혼자가 좋으면 결혼도 하지 말고 혼자 살았어야지. 그래, 그러려고 했어. 너만 안 생겼어도 나 지금쯤 이것저것 배우면서 해외도 다니고 지금보다 훨씬 여유 있게 살았을 거다. 네 아빠 같은 걸 만나서 이런 지질이 궁상에. 에휴, 아무튼 너도 나한테 훈수질 할 거면 더 이상 이 집에 오지도 마. 나도 안 올 거야. 아빠 보려면 산소나 가지. 이제 이 집은 다시는 안 올 거니까 엄마가 재혼을 하든 아프든 나한테 절대로 연락하지 마. 저는 다시는 친정엄마를 보지 않으리라 다짐을 하고 돌아갔는데 얼마 뒤 변호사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고 남편과 함께 다시 친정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친정집에 들어가니 친정엄마와 친정아빠의 절친한 친구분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도 당시에는 친정엄마에게 너무 화가 나서 이상하다고 느끼지도 못했네요. 변호사가 올 때까지 기다렸고 얼마 뒤 변호사는 노트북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오는 길에 차가 막혔네요. 지금부터 전한수님의 유산 상속을 시작하겠습니다.
변호사는 준비한 노트북에서 동영상을 재생시켰고 거기에는 조금은 수척한 모습의 친정아빠가 있었습니다. 아마 병원에 치료를 다니던 중이었던 건지 변호사 사무실 한편에서 찍은 것 같았어요. 친정아빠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혼자 변호사 사무실까지 달리느라 꼴이 영 말이 아니구나. 정현숙, 내가 아프지만 않았어도 너한테 먼저 이혼을 하려고 했는데 너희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는지 모르겠다. 아마 이 자리에는 뻔뻔하게 박병 너도 와 있겠지? 계속 이혼을 요구하던 정현숙, 너는 내 재산을 계속해서 탐을 냈고 나는 절대로 위자료를 주고 싶지 않아 내가 믿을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했던 내게 도움을 요청했었지. 너를 믿고 부탁한 건데 언젠가부터 너는 연락도 받지 않고 내 아내와 바람이 났지. 네가 힘들 때 내가 얼마나 도와줬는지 다 잊은 거지? 그리고 너 그거 아니? 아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 너뿐이 아니라는 거. 얼마 전에도 다른 남자를 데리고 와서 만나는 사람 생겼다고 이혼해 주라고 하더라. 내가 너는 그래도 그동안 친구라고 믿어왔지만 네가 내 아내 만나는 남자들 중 한 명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 내가 죽어서도 니네들은 꼭 천벌받게 저주하며 지켜볼 테니까 그렇게 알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딸, 아빠가 못난 모습만 보이고 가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 내가 줄 수 있는 모든 재산은 너에게 줄 거야. 그리고 이 영상이 모두 끝나면 변호사를 따라 내가 너에게 남긴 마지막 선물을 받아가길 바란다. 남들보다 더 잘해주진 못해도 남들만큼은 해주려고 아빠가 애 많이 썼다는 사실 꼭 알아줬으면 좋겠구나. 이서방한테도 부끄러운 모습을 많이 보이고 가는 것 같아 마음이 좋진 않다만 그래도 가족이니 이해해 주길 바라네. 같이 지낸 세월이 얼만데 가는 마당에 무슨 말을 더 하겠어. 그저 내 남은 모든 걸 내 딸한테 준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어. 고마워, 우리 딸. 저는 친정아빠가 저에게 모든 재산을 남긴다는 말보다 더 소름 끼치는 말을 듣고 친정아빠의 절친한 친구였던 상간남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족 모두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고 몇 년 전 아내분과 사별하고 많이 힘들어 하셨을 때 저희 집에서도 자주 머물다 갔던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인간 이하의 짓을 할 수 있는지 저는 헛웃음도 안 나서 친정엄마 그 두 사람을 노려보고 있었고 그 뒤에 이어지는 영상을 보고 나서는 너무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며 난동을 부리기까지 했습니다.
그 영상은 저희 집 홈 CCTV 영상이었는데 녹음 기능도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다들 무슨 말을 주고받았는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아빠 친구가 아닌 또 다른 남자를 데리고 와서는 보란 듯이 엄마와 어깨동무를 하며 앞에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엄마는 아빠에게 좋게 좋게 하자면서 어차피 당신 곧 죽을 건데 이 집 명의만이라도 엄마 앞으로 돌려주라고 말을 하고 있더군요. 당신 봐봐. 당신이 하도 이혼 안 해주니까 내가 이렇게 만나는 남자 데리고 왔잖아. 이혼해주기 싫으면 이 집 명의라도 내 앞으로 해줘. 진짜 의사 말로는 3개월만 살다 죽는다더니 지금 벌써 몇 개월째야? 당신 언제 죽을지도 모르겠고 그렇게라도 해줘. 어차피 당신 죽으면 재산 다 내 거니까. 뭐? 당신이 사람이야? 당신은 남자 없으면 못 살아? 내가 지금껏 당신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리고 나 몰래 병렬이랑 만나고 다녔으면서 금세도 남자가 바뀐 거야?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내가 누굴 만나고 다니던 당신이 무슨 상관인데. 그러니까 진작 이혼해주라고 사정사정할 때 해줬어야지. 그리고 당신한테 고마운 건 있다. 우리 딸, 당신 친딸도 아닌데 잘 키워줘서. 딸이 자기가 친딸이 아니라고 하면 충격받겠지만 이제 지도 성인인데 어쩌겠어. 받아들여야지. 정말 당신은 인생 자체가 쓰레기다. 딸한테는 내가 따로 얘기할 거니까 건들지 마. 당신 머릿속엔 대체 뭐가 들어서 남편 앞에 두고 다른 남자 데리고 와서 내게 이렇게 모욕을 주는지 모르겠는데 두고 봐. 당신 뜻대로 되진 않을 거니까. 그 영상을 본 후 변호사는 제게 아빠가 남긴 또 다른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어지는 친정아빠의 짧은 한마디를 듣고 저는 제 출생의 비밀까지 알게 되었네요. 딸, 아빠가 이 영상을 남겨야 할지 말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지만 이제 우리 딸도 어린 나이가 아니니까 이런 아빠를 이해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사실 너를 가진 채로 엄마가 아빠한테 왔고 아빠는 임신한 엄마와 결혼을 했어. 하지만 나는 우리 딸이 아빠 딸이 아니라는 생각을 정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너의 친아빠가 누구든 세상에 나온 너를 내가 처음 안았으니까. 그래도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 아빠가 당뇨나 암을 겪은 것이 너에게 유전되진 않을 테니까. 처음으로 네가 아빠 친딸이 아니라는 것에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단다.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단 하나야. 내가 천륜을 끊을 순 없겠지만 네가 보고 판단했으면 좋겠다. 우리 딸은 똑똑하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든 아빠가 항상 응원해.
저는 친정엄마의 소름 끼치는 악랄한 모습을 보고 소리를 지르며 친정엄마에게 달려들었지만 남편이 말리는 바람에 친정엄마의 털끝 하나도 닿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친정엄마의 옆에 있던 상간남이 손을 뻗어 친정엄마의 멱살을 잡았고 그대로 소파 위로 집어던져 버렸습니다. 큰 소리에 모두 놀라 쳐다보니 친정엄마는 목을 잡고 컥컥거리기 시작했고 이내 그 상간남을 향해 싹싹 빌기 시작하더군요. 친정 아빠한테는 그렇게 콧대 놓고 기고만장하게 굴더니 저 남자가 뭐라고 친정엄마가 무릎까지 꿇는지 너무 허탈하더라고요. 하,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제야 정신이 번쩍 들어. 내가 그동안 뭐에 홀렸나 모르겠네. 그래, 한수가 매번 너 남자 만나는 것 때문에 이야기했는데 그걸 내가 왜 잊고 있었지? 너 지금 나 말고 몇 놈이나 더 만나고 있어? 저 따위로 행실을 해놓고 너 나 아프면 나한테도 저러겠네? 너 한수 병간호 하나는 잘하고 있다며 죄책감 들어서 마지막 가는 길은 편하게 해준다며 그렇게 한수 위하는 척 하더니 결국 나 말고 다른 놈이랑 한수 보는 앞에서 저 더러운 짓거리를 하고 있었니? 내가 잠시 크게 미쳤던 것 같다. 나중에 죽어서 한수 얼굴 어떻게 보냐? 아니야. 저거 정말 그이가 나 욕먹이려고 일부러 만든 거야. 저게 말이 돼? 저게 인간이 할 짓은 아니잖아. 잠시나마 너랑 재혼까지 생각한 내 잘못이지. 다시는 연락하지 마. 그렇게 말하고 그 망할 상간남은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뻔뻔하게도 죽어서 친정아빠를 만날 생각을 하는 것조차 기가 막혔고 친정엄마는 바닥에 쓰러진 채 울더니 저에게 기어와서는 저 영상이 거짓말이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변호사는 저에게 종이 한 장을 줬는데 그 종이는 친정아빠의 혈액검사서 종이였습니다. 평생을 O형으로 알고 있었던 친정아빠가 사실은 O형이 아니라 B형이더군요. 그 종이를 받아들고는 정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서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네요. 아빠는 나한테 계속 친아빠인 척 하려고 한평생을 혈액형까지 속이며 살아왔던 거야? 우리 가족 전부 O형이라고 내가 신나서 말할 때마다 우리 아빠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엄마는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 우리 아빠 정말 너무 불쌍하다. 무슨 배짱이도 아니고 매번 놀기만 하는 엄마 먹여 살리랴 나 키우느라 본인은 낚싯대 하나 갖고 주말에 여기저기 다니는 취미밖에 없었네. 물고기도 못 낚으면서 낚시터에서 아빠는 무슨 생각을 했을지 상상도 안 가.
아빠가 왜 저 영상 남겼는지 이제야 알겠네. 미련 갖지 말고 엄마한테 정떼라는 것 같아. 그렇게 엄마 인생 즐기고 싶다고 했지? 죽을 때까지 혼자서 잘 놀다 가. 엄마는 결혼한 적도 딸도 없으니까. 지혜야, 너까지 왜 이래? 저거 영상 거짓말이라니까. 그리고 이 종이는 진짜겠니? 아유, 저 인간은 왜 끝까지 골탕을 먹일까? 안 그래? 그만하자, 지혜야. 이서방, 우리 지혜 좀 데리고 집으로 가줘. 저는 제 다리를 잡는 친정엄마를 모질게 뿌리치고 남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고 곧 친정아빠의 재산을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친정엄마에게 정말 단 한 푼도 주고 싶지 않았는데 친정엄마가 소송을 하게 되면 원래 친정엄마가 받아야 할 몫의 절반이라도 가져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친정아빠는 여기까지 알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나중에 따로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가서 친정아빠가 제 앞으로 남긴 작은 녹음기 하나를 가져왔고 저는 그 녹음기의 녹음본 하나 때문에 상속받은 재산을 2배 넘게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 있던 내용까지는 밝히기 어렵지만 투자를 했다는 정도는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그 이후로 3년이 지났고 저는 딸아이 하나를 낳아서 키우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제가 오늘 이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그 상간남이 저를 찾아왔기 때문이죠. 그 남자는 저에게 오더니 친정엄마가 받아간 재산의 반에 해당하는 금액을 저에게 주면서 사죄를 했어요. 친정아빠에게 받은 고마운 일들이 수도 없이 많은데 사탕 발린 말에 넘어가서 몹쓸 짓을 했다고 하면서요. 그리고 그 돈은 친정엄마가 그 상간남한테 재혼을 하자고 하면서 내밀었던 돈이라고 합니다. 그 돈을 받고 저에게 줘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염치가 없어서 3년이나 걸렸다네요. 제가 멍하니 있던 사이 상간남은 돈만 남긴 채 사라져버렸고 저는 그 돈을 딸아이의 통장에 다 넣어두었습니다. 그 남자가 찾아가고 난 이후에 친정엄마는 어떻게 알았는지 저희 남편의 회사 앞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돈을 내놓으라고 난동을 부렸대요. 그런 일이 반복되고 결국 남편은 일을 그만뒀습니다. 솔직히 회사에서도 이런저런 말이 도는데 멀쩡하게 회사를 다닐 멘탈 강한 사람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네요. 마지막 짐을 빼러 저와 함께 회사에 갔던 날도 친정엄마는 회사 앞에 있었습니다. 야! 너희 병렬 씨한테 돈 받았지? 그거 내 거야. 빨리 내놔. 나 그 돈 없으면 길에 나 앉아야 한다고.
아줌마 제정신이세요? 저희 아세요? 병열 씨가 누군지 아줌마가 누군지도 모르겠으니까 이러지 마세요. 당신 때문에 지금 우리 남편은 퇴사하는 거니까. 지혜야, 너 왜 이래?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아줌마는 그럼 원래 그런 사람이었어요? 앞으로 보지 말고 나중에 장례식에도 부르지 마세요. 저는 갑니다. 제가 그렇게 말하고 돌아서니 친정엄마는 바닥에 주저앉아서 욕을 하며 소리를 지르고 난리였어요. 본인 손으로 돈 한번 벌어본 적 없는 친정엄마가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지만 구멍난 티셔츠에 냄새나는 옷만 봐도 어떻게 살지는 뻔한 것 같습니다. 그새 사기도 많이 당한 것 같던데 제발 앞으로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글을 마지막으로 저는 개명을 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 예정입니다. 친정엄마가 지어준 지혜라는 이름은 버리고 친정아빠가 남겨준 성만 갖고 새 인생을 살아갈 거예요. 친정아빠가 제 친아빠가 아니라는 사실과 친정엄마가 수차례 외도를 했다는 사실 때문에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지금은 딸아이도 있으니 저희 가족의 행복만을 위해 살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저희 친정아빠도 제가 개명하고 새 인생을 사는 걸 응원해 주시겠죠? 지금까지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꼭 평안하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